예, 왼쪽 어깨 들어오면서 코킹 힌지.
여기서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좀 살짝 올려,
그렇죠. 요게 빠져 있었던 거죠. 요게. 회원님은 여기에서 요렇게.
아, 코킹을 살짝 해줘야 되는 거죠.
예. 예, 1, 2, 3에서 요렇게 됐던 건데, 코킹 힌지를 살짝 해주면 이 스퀘어에 와 있죠.
네.
이렇게.
네.
여기에서 오른쪽 어깨가 빠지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되게 멀어지네요.
이때, 그렇습니다. 예. 상당히 이렇게 멀어지는 느낌이 들죠. 예.
그렇게 해야 되게 멀리서 이렇게 휘두르,
예. 그렇죠. 멀리서 휘두르다 보니까 그게 이제 in to out으로 드로우성 다운스윙 궤도로 들어오는 거예요. 예. 한번 쳐보시고요.
예.
예.
이렇게.
예. 예. 왼 어깨, 다시 왼 어깨 플러스 오른 어깨 백스윙. 둘 다 합세로 올라가서 거기서 다운스윙. 예. 그렇게. 예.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in to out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면 드로우성 구질로 바뀌어 있죠. 이렇게. 예. 거리도 좋고. 예. 이렇게 나가시면 좋으신 겁니다. 예. 거리도 안정적으로 나오죠. 예. 260, 70으로. 예.
레디.
예.
이렇게 해서.
예. 그렇죠. 예.
이게 좀 약간 손보다는 좀 헤드가 올라오는 게 좋은 거죠.
약간 올라와 있는 상태. 예. 그렇죠.
네.
예.
너무 제가 뒤에 있으니까 막, 예, 처지더라고요.
처지니까, 예. 그렇죠. 예. 처지는 거죠. 그래서 코킹 힌지가, 여기에서 1, P2, P3에서 이미 코킹 힌지가 이루어져 있어야 돼요.
아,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어깨 턴만.
그렇죠. 예. 자, 만약에 회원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코킹 힌지가 부족하면 이때부터 손으로 올라가게 돼서 이제 전처럼 이런 백스윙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를 밖에 있으니까 아마 안으로 치려고 한번 휘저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너무 in to out이 되면서 이제 훅이 나오는 거죠.
네. 네.
예. 그게 안 나오려면은 이제 P1, P2, P3에서 적당한 코킹과 힌지를 동시에 해주게 되면 요렇게 되죠. 요렇게. 예. 예.
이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예.
이렇게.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왼쪽, 오른쪽 요까지 만들어 놓고 왼쪽, 오른쪽 어깨 같이 도는 거예요. 예, 같이.
같이 이렇게.
예. 손은 가만히 있고. 예. 예.
손은 가만히.
손은 P3에서 이미 코킹 힌지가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더 할 필요가 없죠.
네. 아.
뭔가를.
네.
예. 예, 그렇죠. 그까지 만들어 놓고, 예.
예, 너무 멋있는 드로우 구질로 바뀌어 있잖아요. 예. 정말 예쁜 드로우 구질이 나왔죠. 뷰티풀.
네.
예, 260, 270 나오고. 예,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들어가는 드로우 구질이라면 조금 더 안심하고 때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드로우에 실패를 해도 약간 오른쪽, 성공하면 약간 왼쪽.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덜하다는 얘기죠. 드로우가 걸려도 thank you고 안 걸려도 뭐 큰 피해가 없어요. 예.
되게 뭐, 제 그립은 뭐 그렇게
그립은 이제 세미 스트롱 그립 정도로, 예, 이게 knuckle이 두 개 정도로 보이는 그 상태 정도.
약간 스트롱하죠.
예. 그렇죠. 예, 그게 돼야죠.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아, 뷰티풀.
어우.
아, 아름답네요. 한참 떠가네요.
아우, 지금 시원하게 뭐 지금 치는 맛이 나는데.
예, 시원하게 가잖아요.
네.
거의 270 이제 넘어가려고 하네요.
레디.
이렇게 되면은 거리상으로도 늘어나요. 내가 평소 페이드보다는 적어도 15m 이상은 늘어납니다. 더.
그러니까 스핀도 좀 덜 먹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제 관념적으로 어떻게 설명을 드리냐면, 이 오른발이 이제 take away까지가 왼 어깨 들어가고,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중요시 여기는 primary position이에요.
네. 아,
여기가 쉽게 말하면 만남의 광장, 뭐 양재 IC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고속도로로 들어가는데 이 고속도로의 직선 구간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양재 IC에서 여기서 반드시 빠져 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하지만 이제 회원님께서 전에 페이드가 났던 거는 계속 한남대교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한남대교에서 유턴해서 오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속도를 못 내죠.
유턴해요. 네.
그러니까 이미 내가 경부고속도로로 들어서기 위해서는 양재 IC로 들어갔다가 양재 IC로 다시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양재 IC로 빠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선. 자, 요까지가 이 직선 구간의 고속도로고 여기가 곡선 구간의 양재 IC인데 내가 계속 직선 구간인 한남대교까지 와서 한남동에서 돌아서 갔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가파르게 들어오죠, 다시.
네.
그러니까 양재 IC로 들어섰으면 바로 빠졌다가 볼일 보시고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돌아서 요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아, 여기로 다시.
예, 그렇죠. 예. 그래야 여기에서 속도가 나기 시작해요.
네.
왜 그러냐면은 속도라고 하는 거는 이 클럽의 헤드가 비행기하고 같은데 비행기가 출발을 할 때 이 비행기가 상승 이륙하는 이 곳으로 들어가잖아요. 활주로로.
네.
근데 들어가기 전에 바깥으로 뺐다가 다시 돌아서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살살살살.
네네.
그랬다 여기부터 풀악셀을 밟거든요.
네.
비행기가.
네.
그러니까 여기 가만히 서 있다가 풀악셀 밟는 게 아니에요.
그쵸.
대한항공이 뜰 때 이 안으로 들어왔다가 차고지로 들어왔다가 돌아서 슬슬슬슬 가다가 살살 가다가 이제 관제탑에서 오면은 여기서 풀악셀을 밟는단 말이에요. 여기서 밟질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 원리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내려오면서 그냥 가서
그렇죠. 왜냐하면 가속이 왜 생기냐면 이 비행기나 자동차가 IC를 거쳐서 이 활주로로 진입로로 들어와서 돌아 들어올 때 가속이 생긴단 말이에요.
돌아 들어올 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예, 돌아 들어올 때. 예. 근데 그냥 직선도로에서 풀악셀을 밟으면은 얘가 안 생겨요. 이게 가속이. 그래서 이 primary position으로 들어와서 양재 IC로 빠지는 힌지 코킹이 중요한 거예요.
네.
P3에서 힌지 코킹이 끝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깨 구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깨.
예, 어깨만 돌아가는 거죠.
어깨만.
예, 그렇죠. 예.
이거 들지 말고.
그렇죠.
네.
예. 거기는 어깨 구간이에요.
그래서 어깨만.
예. 그렇죠. 예.
이게 이렇게 붙을 수가 없네요.
그렇죠. 예.
이 관계 유지하고.
그렇죠. 그러면 뒤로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 양재 IC를 생각하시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실 거예요. 왜 P3에서 이 포지션이 돼야 되는지. 예.
되게 여기가 좀 팔뚝이 약간,
종이장 한 장 집어넣는 정도.
네, 저 약간 붙는, 살짝 붙는 느낌.
그 느낌. 예. 그렇죠. 예, 예. 떨어진 것도 아니고 붙는 것도 아니고.
전에 이렇게 됐거든요.
예, 예. 그게 떨어진 이유가 미리 여기서 P3에서 코킹 힌지를 안 써줬기 때문에 뒤늦게 쓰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아, 이렇게 돼버려요. 맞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궤도가 이탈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엎어칠 것 같으니까,
뒤로 shallowing으로 들어오는 거죠.
예, 누워서 이렇게 치니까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예. 예. 그렇죠. 예. Shallowing, over shallowing이 들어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좋은 궤도는 기본적으로 two plane보다는 one plane이 유리하다는 얘기예요. 최대한 이렇게 올라가서 shallowing으로 돌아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미 shallowing 구간으로 들어가서 아주 15도 이내에서만 약간의 shallowing으로 돌아오는 요 상태.
살짝만 낮아.
그래서 살짝만 낮아지는 상태가 드로우 구간이에요. 그게. 그걸 넘어서면 overdraw가 생겨요. 예, 너무 드로우성이 훅성 드로우가 생긴다는 얘기죠.
훅이 많이 생겨요.
예, 근데 그런 거를 구사해야 될 때도 있긴 있습니다.
아,
예, 돌아서 들어갈 때. 예.
이렇게.
예, 그렇죠. 거기서 왼쪽 어깨 한 번 더 밀어주고 오른쪽 어깨 피해주고. 예, 그렇죠.
이렇게.
예. 그게 좋은 백스윙의 top이에요. 예.
아, 백스윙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진짜.
백스윙이 90% 이미 결정된 겁니다. 응애하고 태어나면서부터 어디로 갈 것인가가 이 takeaway P3까지가 결정이 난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항상 이제 올릴 때마다 힘들어요, 이게.
예, 예. 이제 더 이상 고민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프로님들도 이거 잘 보시면은 좋은데 가리키실 때나 투어를 뛰실 때나 이게 평생 헷갈린대요.
아, 본인들도요?
본인들도. 예. 그 경험에 의해서 계속 치다 보니까 조금만 삐뚤어지면 takeaway 연습을 막 이렇게 뺄까, 손부터 뺄까, 헤드부터 뺄까, 어깨부터 뺄까, 막 오만 잡생각을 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것 때문에.
그러겠네요.
예, 그렇죠. 결국에는 그게 중심에는 어깨가 있다는 얘기죠. 예.
네, 좀 쳐볼게요.
예. 자, takeaway까지는 어깨 구간.
어깨.
예. 그 다음에 테이크 백까지는 어깨와 손의 구간. 그랬다가 다시 여기서부터는 P3 이상에서는 어깨 구간으로 돌아간다.
쭉. 아, 이렇게.
예, 그렇죠.
되게 멀어지네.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
그렇죠. 예. 너무 진짜 lightly draw로, 드로우 중에서도 선수들이 가장 선호하는 이 안정적인 드로우로 들어가요.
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사이드 스핀이 100 이하로 돌기 때문에 저렇게 안정적으로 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 그러네.
예, 예.
63인가?
63으로 레프트 스핀이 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돌아가는 스핀이 1800 RPM 정도로. 예, 굉장히 이상적이잖아요. 예.
그리고 제가 이 공을 되게 낮게 놓고 치거든요.
예. 높게 놓고 치실수록 좋으세요.
그게 오히려 드로우가 잘 걸리는 거죠.
잘 걸리고 내가 무의식적으로 좋은 궤도로 가져가게끔.
아, 약간 이게 상향 타겟.
예. 그렇죠. 이제 왜냐하면은 그 전에는 이제 그 백스윙 자체가 페이드성 백스윙이기 때문에 이 볼이 낮아야 잘 칠 수가 있거든요.
네, 약간 박았어요, 이렇게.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드로우성 백스윙이 바뀌었기 때문에 약 한 <clears throat> 0.5mm 더 올리셔도 되세요.
아,
그래야 더 오히려 편안해지세요.
아,
오히려 연습할 때는 얘를 하나 더 50까지 올려놓고 상향으로 좀 치는 연습을 하셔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요. 볼위치는 뭐 그대로인가요?
예, 그대로 왼쪽 뒤꿈치 안쪽입니다.
네.
예.
아, 확실히 이게 좀, 뭐랄까, 편안한데요?
편안하죠. 그렇죠. 편안하죠.
아, 전에는 막 되게 힘들었는데, 여기까지 가져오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열렸다.
예.
그러니까 이게 좀 띄우려니까 약간 뒤집어지는 게 좀 있는데.
예, 그랬을 때는 이제 백스윙 하실 때 이 왼쪽을 살짝 눌러줘요, 이렇게.
네. 아, 어떻게 눌러요?
자, 여기서 누르면 얘가 이렇게 자연가 가요.
네.
자, 그냥 백스윙이 아니라 슬쩍 왼쪽을 눌러줘요, 이렇게.
왼쪽 어디를 눌러요?
자, 왼쪽을 이렇게 왼쪽 손을 왼쪽 어깨로 눌러주게 되면 얘가 이렇게 정상 궤도로 들어와요.
아, 네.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네.
자, 다시 한번 왼쪽 어깨를 살짝 눌러주면 얘가 이렇게 정상 궤도로 들어와요.
네, 네.
느껴지시나요?
네.
자, 지난번에는 손으로 뺐지만 지금은 어깨로 이 각도를, 예, 예.
네. 어깨를, 아, 이렇게. 네.
자, 어깨를 밑에 15도 방향으로 살짝 눌러주면 이게 정상 궤도로 들어와요.
네. 네.
이거를 내가 인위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structure, 하나의 구조나 텍스트로, 예, 기계적으로 만든다는 얘기죠.
아, 이렇게요.
이 각도를.
살짝 눌러주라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예.
아,
예, 살짝 눌러주면 손이 눌리면서, 예, 정상 궤도로 들어가요.
네.
바로.
네. 아, 이렇게.
예, 느껴지세요?
네.
예, 예.
이런.
예, 모든 것은 그 structure 구조에서 나오는 겁니다. 구조에서 좋은 백스윙이 나와요.
음,
이것을 내가 손으로 이렇게 진짜 코킹과 힌징으로 돌린다면 때마다 달라질 거예요.
네.
하지만 왼쪽 어깨를 쓱 눌러주면서 가면 얘가 이렇게 이 정상적인 이 오차가 날 거예요. 이렇게.
네.
나지 않나요? 이렇게?
네.
예. 요만큼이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음,
내가 이걸 만드는 게 아니라 눌러주면 이렇게 가요. 이렇게. 정상적인 요 궤도로. 이렇게. 예. 왼쪽 어깨를 살짝 누르면, 예, 어떠세요?
이렇게. 네.
자동으로 가 있죠?
쉽게 가는데요?
예. 여기서 이제 에러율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서. 예. 바로 들어오죠?
네.
예. 그리고 드로우성 구질도 더 안정적인 드로우성 구질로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이게 어느 정도의 이 수학 공식처럼
레디.
구조화 되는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전 세계 PGA 투어 프로의 공통적인 점을 다 합산을 해서 알려드리는 거라 보시면 돼요.
아,
예. 예, 살짝 눌러주면서 왼쪽 어깨가 들어가면, 예.
살짝 이렇게.
그러면 내가 뭔가 행위를 하지 않아도 이미 가 있잖아요.
아, 손 뭐 별로 안 썼는데. 네.
정상 궤도로.
네.
그거예요.
아,
예. 자, 모든 거는 우리의 가장 큰 근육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예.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이걸 약간 이렇게 오는 거죠? 맞나요?
그렇죠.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예.
예, 조금 더 걸렸죠?
네.
네.
약간 top에서 좀 엎었어요.
엉키는 이유는 이제 내려올 때 이 스타트를 왼쪽 어깨로 걸어주면 돼요. 이렇게. 광배근으로.
아, 제 어깨로 힘을 쓴 것 같은데.
어깨인데, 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요걸 쓰게 되면 이 밑에 근육이 이걸 반으로 잘랐을 때 어깨를 쓰면은 덮여 맞아요.
네. 네. 네.
이렇게.
네.
그럼 overdraw가 생기니까 요 광배근 여기를 쓰게 되면 이 밑에 근육이, 예.
네. 아, 여기를 쓰라고요?
그럼 여기 근육을 쓰게 돼요.
아, 밑에 근육이네요.
이렇게. 여기를. 예, 여기가 걸리죠.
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어깨 중에서도 아래 어깨 부분을 써야 여기가 아래 이 세 손가락이 움직여요.
음,
여기는 이 두 손가락은 여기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아, 윗근육.
이렇게. 요걸 쓰신 거죠. 지금까지는.
아,
요거를 쓰실 거예요. 이렇게.
그럼 top에서 리드를 여기로 하라는 얘기.
그렇죠. 예. 그러면 아래 근육이 쓰여지면서 낮게 들어오죠.
아, 여기를 당겨라.
예. 그렇죠. 여기를 당김과 동시에 하체를 같이 당기는 거죠. 이렇게. 하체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음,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 두 개의 왼쪽 골반과 왼쪽의 광배근이 같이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아,
예. 아, 탄도 좋고. 예. 엄청 안정적인 드로우 구질로 바뀌잖아요. 이렇게.
여기 많이 신경 썼는데, 여기.
그렇죠. 예. 그러니까 훨씬 더 기계적으로 움직이잖아요.
네. 네.
어떤 공식, 그러니까 설계도대로 움직이는 거죠, 내가. 그전에는 설계도가 없이 오늘 왜 이렇게 안 되지? 내일은 왜 이렇게 잘 되지? 이렇게.
맞아요. 기복이 그날 그날 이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골프에 조울증에 걸려가지고 그분이 오시면 이빨이 좋아졌다가 안 오시면 또 술 먹으러 갔다가 조울증, 좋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 하는데 이 자기의 설계도가 있으면은 이 조울증이 없어진다는 거죠.
네.
예.
살짝
예.
이렇게.
그렇죠. 예.
살짝 낮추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살짝. 예.
살짝.
예. 아우, 좋아요. 예. 자, 그렇게 되면은 이 백스윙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백스윙 한번 해보세요. 예.
그렇게 기계적으로 가게 되면 얘가 이렇게 좋은 이 각도를 유지하게 돼요.
네.
이렇게. 예, 이렇게.
음.
예, 이렇게. 15도가 이렇게.
뭐 어디서 15도예요?
요 지금 각도가, 요 각도가 15도 정도가 이렇게 기울어서 이렇게 오잖아요.
아, 음.
이렇게. 놓으면 이거 이렇게 되면 잘못된 거고, 예, 요렇게 15도를 넘어가도 잘못된 거고, 회원님이 전에 하시던 건 요렇게, 제가 원하는 거는 요렇게, 요 정도, 안 떨어지는 정도.
이건 아니죠. 잘못된 거고. 아, 네, 맞아요. 아, 살짝 왼팔이 조금 낮은, 살짝, 약간 낮은 수준.
그렇습니다. 약간 낮은 상태. 예, 15도. 그래서 백스윙을 밀어줄 때도 15도만 들어가자는 거예요.
아, 15도.
예, 그래야, 예, 그렇죠.
15도 살짝 밑으로.
예.
아,
그래야 드로우성 구질로 바뀌어요.
이렇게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다음에 빼고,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예.
아,
아, 뷰티풀. 기가 막힙니다. 예. 탄도도 좋아지고 거리도 좋아지고
아, 진짜 별 힘을 안 쓰는 것 같은데.
힘을 전혀 안 써도 이게 알아서 나가죠.
예.
왜냐면 좋은 궤도로 들어가니까. 경부고속도로로 들어서서 부산 IC까지 쭉 가야 되는데 대전 IC로 밀렸다가 막 국도로 빠졌다가 이렇게 갈 필요가 없잖아요.
아, 전에는 막 되게 힘들었어요, 이게.
예, 예, 예.
뭐, 여기도 아프고 그냥.
그렇죠. 예.
살짝 낮춰.
네, 네. 아, 좋습니다. 예. 자, 드로우가 설사 안 걸려서 가더라도 거의 중앙에서 1, 20m 벗어나죠?
거의 뭐, 예,
예. 258m로 거리 손실도 불과 5m 이내.
예,
좌우폭의 손실도 10m 이내. 그러니까 이 lightly한 드로우 구질을 구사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걸리면 thank you고 안 걸려도 크게 손실이 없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요.
예.
오비가 안 나야 되는데.
그렇죠. 오비가 안 나는 거는 물론 나아가서 편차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예.
볼이 한 군데로 모이는 탄착군이 30m 이내로 쫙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예.
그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게 중요하죠.
예.
예. 300m 내보내는 것보다 270m를 탄착군을 페어웨이로 형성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러니까요.
예.
모자공 한번 뭐 의미 없는 것 같고.
아, 의미가 없습니다.
예.
뭐 300이 나간들 뭐예요?
그러니까요.
네. 불안한데. 예.
살짝, 살짝 내려줘라.
예. 예, 그렇죠.
거기서 어깨 돌고. 아우, 좋습니다. 예. 계속 정가운데로 몰리잖아요, 볼이. 예, 이게.
크게 이렇게 뭐 안 도망가네요.
그렇죠. 안 도망가죠.
덜 맞았는데도.
예, 들 맞아도 거리 손실이 뭐 한 10m 정도?
네.
예.